김명기 시집 돌아갈 곳 없는 사람처럼 서 있었다. 시인의 말. 시를 쓰고 시집을 묶는 동안 밥벌이가 바뀌었다. 중장비 기사에서 유기동물 구조사로. 얼마나 많은 밥벌이를 거쳐왔는지 모르겠다. 그러나 나를 위로해 주는 시가 있어 여기까지 왔다. 밥과 시 사이 무슨 짓인지도 모를 일을 자꾸만 꾸미고 있다. 언젠가 나를 이해할 날이 오기를 바랄 뿐이다. 부역사건 혐의자 희생지역. 어둠 짙은 험한 고개를 넘어오는데 골짜기 가득 개구리 운다. 어둠 돋우는 저 소리를 왜 운다고 말할까? 개구리가 울고 새가 울고 멀리서는 산짐승이 운다고. 사람 아닌 것들의 기쁨은 알 길 없고 거두지 못해 넘쳐버린 슬픈 연민을 저들에게 떠넘겨 버린 건 아닐까. 그런 우리가 가여워 곡비처럼 자꾸만 우는지도 몰라. 잘 알지 못하는 것들이 부질없이 서로를 헤아리는 밤. 어디선가 또 산꿩이 운다. 직진 금지. 직진 금지 표지판 앞에서 그대로 내달리고 싶었다. 아버지는 입버릇처럼 내려다보지 말고 쳐다보고 살라고 말했지만 쳐다본 곳까지 오르지 못한 채 엄나무 뿌리보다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셨다. 긴 시간. 아버지는 세 시 방향, 나는 아홉 시 방향으로 꺾어져 서로 다른 곳을 쳐다봤다. 간혹 여섯 시 방향을 향해 돌아섰지만 서로에 대한 이해라기보다 화석처럼 굳어버린 혈연의 회한을 확인할 뿐이었다.
생각과 몸은 바뀌어 갔으나 열두 시 방향에서 만난 적은 없다. 아버지가 생애 간판을 접고 폐업하는 순간에도 나는 등을 돌리고 울었다. 산다는 건 그냥 어디론가 움직이는 일이란 걸 알았지만 경험의 오류를 너무 확신했다. 어쩌다 녹슨 족보에서나 쓸쓸하게 발견될 이름들이 숱한 금기 앞에서 내버린 시간, 껴안지도 돌아보지도 못한 채 너무 오래 중심을 잃고 살았다. 닮은 꼴. 떼던 화투점 밀치고 잠든 늙은 엄마 발을 본다. 길고 마른 내 발과 닮았다. 종일 마당을 기웃대던 낯선 아기 고양이가 툇마루 아래서 첫날을 보내는 밤, 어디서 닮은 발을 잃고 여기까지 왔을까? 닮는다는 건 먼 훗날의 슬픔을 미리 보는 일. 눈과 코가 닮은 아버지를 입관할 때 등을 돌린 채 얼마나 서럽게 울었던가. 마르고 푸석푸석한 저 발도 유산처럼 서름만 남기고 떠나겠지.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이가 부끄러움을 못 이겨 높은 곳에서 몸을 날려 더 높은 곳으로 가버린 날, 그이도 나와 닮은 꿈을 꾸었을 테지. 거실에서 마루 아래로, 거기서 반마장쯤 아버지가 누워있는 산비알로 이윽고 같은 꿈을 꾸었던 사내에게로 서글픔이 번지는 동안 대물림된 발을 번갈아 들여다보며 정처 알 수 없는 생을 가늠해 보는 밤, 달빛에 어룽대는 야윈 발 위로 가만히 혼이불을 쓸어 덮는 이 밤.
강변여관. 이른 봄 먼 여관에 몸을 부렸다. 움트지 못한 나뭇가지가 지난 겨울 날갯죽지처럼 웅크린 저녁, 피는 꽃 위로 어둠이 포개지고 흐르는 물결 속으로 달빛이 스민다. 모든 게 한 번에 일어나는 일 같지만 오랜 생을 나눠 가진 지분들이 서로 허물을 가만히 덮어준다. 경계를 지우며 살 섞는 시간. 낯선 세상에 와 있다는 건 욕망의 한 부분을 드러내 무던히 참았던 육신을 드러내는 일. 시시해 보이는 창가 의자에 앉아 허물을 격려하지 못해 멀어진 사람들을 생각한다. 잊어버린 주문처럼 쓸쓸한 이름. 가끔 누군가도 나를 떠올리는 측은한 저녁이 올 테지. 허물 대신 온기 없는 낡은 침대와 살을 섞으며 시든 불화의 목록에서 견디지 못해 그어버린 경계를 그렇게나마 지워보는 것이다. 큰 사람. 장자인 나는 집안에서 처음 대학을 갔다. 마을에서도 유일했다. 그러나 아버지는 그 대학이 못마땅해 통박을 주었고 엄마는 당신은 국민학교도 못 나왔는데 그게 어디냐며 통박을 통박으로 맞받았다. 여든 살이나 자신 할머니는 민기가 이제 큰 사람 될 거라고 두고 보라며 만나는 사람마다 자랑을 하셨다. 할머니는 끼니 때마다 반주 두 잔을 곁들였는데 나는 큰 사람이 되기 위해 가끔 반주를 함께 마시기도 하고 주말이나 방학 때면 집 앞 여울가에 나란히 앉아 아버지 몰래 박하맛 나는 수정담배를 나누어 피우기도 했다. 그럴 때면 우리 큰 새끼 우야든지 마이 배워 꼭 큰 사람 되라고 말하시던 할머니.
어느 해 이맘쯤 조반과 반주 두 잔을 달게 드시고 짱짱한 가을볕 속으로 꼿꼿하게 떠나셨다. 나는 큰 사람이 되기 위해 객지와 바다 위를 무시로 떠 돌았지만 서른을 지나 마흔 넘도록 사는 일에 쫓겨다니기 일쑤였다. 볼 때마다 통박을 주던 아버지마저 선산의 산감이 되고서야 큰 사람 되는 것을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왔다. 이제 오십이 넘어 무슨 큰 사람이 될까 싶었는데 할머니 기제삿날 옷매무새를 갖추느라 거울 앞을 서성대다 장탄식을 내뱉었다. 일백팔십이 센티미터의 키에 몸무게 백 킬로그램이 넘는 큰 사람이 거울이 다 차도록 서 있었다.